그래요.
안녕하세요.
좀 이따 사인 좀 이따 해줄게.
아, 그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연습을 진짜 해야 될 때가 와서 애들이 2시간 동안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 연습실이야?
아니, 같이 쓰는 거지 뭐. LTE 연습실 공사가 최첨단 시설을 갖추느라 완공이 점점 늦어지고 있네요. 이 기회를 빌어 후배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가질 겸 기획사 연습실 투어를 할 생각입니다. 방문을 원하는 후배들은 엠넷.
이제 다 고쳐야 되니까. 다 지금 완전. 안녕. 안녕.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그래.
지금 대한민국 최고 핫한 아이.
아, 그러니까.
제일 1등, 1등, 1등.
지난번에 저희 회사 미호 오빠분들도 나왔더라고요. 그 조건으로 저희도 억지로 한번 나와줘야 한다고 들었어요. Give and take. 이 바닥이 다 그렇죠 뭐.
영광이 혹시 아는 사람 없어? 영광이가 여자친구의 신비 정말
여기 누구 되게
신비가 누구야?
완전 덕후예.
우와.
신비 덕후.
왜 이래?
쟤 리얼이야 진짜 좋아한대.
얘 진짜 좋아해.
아, 인사해. 왜 이래? 왜 그래? 표정이. 야, 너 지금 같아. 왜 뭐 하는 거야?
악수라도 한번 할래?
네.
진짜 팬이거든. 악수만 한번 해줘, 악수.
정신 차려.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빨리 악수만 해.
하라고. 예. 촬영 그냥 아니야, 그게.
감사합니다.
완전 진짜 좋아하거든.
아.
완전 진짜 좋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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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괜찮아? 야!
아, 잠깐. 신비가 이 호흡을.
뭐라고?
신비가 이 호흡을 해줘야 돼요. 이거.
뭐라는 거야, 지금 다.
음악의 신 2 정말 저희도 재미있게 보고 있어서. 야, 그건 말하지 말자.
그런 느낌이.
실물이 훨씬 더 예쁘세요.
아이들이 마음씨까지 착하네.
실물이 예쁘다니.
착하다.
계속 실패하고 또 성공하고 그렇게 된 완성된 얼굴이잖아. 아니야? 니네 답답해 진짜. 말귀도 잘 못 알아들어. <clears throat> 너무 어려가지고.
다른 세상에 있는 아이들이야.
그지? 완전 다른 세상.
우리하고는 다른 세상에 있어.
One two도 노래 되게 좋아했었어요.
One two가 뭐야?
룰라 선배.
Three four. Three four.
야, 3, 4는 많았어도 1, 2는 진짜 처음이다.
아, 진짜 이거 남친구 없고.
너희들은 그러면 남자친구 이상형이 누구야?
재현 선배님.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건 아니지?
안경 이렇게 잘 어울리시는 분 좋아해요.
너 나 성 모르지?
아니, 알고 있어.
뭐야?
이. 이.
진짜 아니에요. 잠깐 제가 실수했어요.
아, 아니야. 넌 실수할 나이가 아니야. 진짜 넌 되게 또릿또릿한 나이야. 되게 또릿또릿한 나이야란 말이야. 제일 말을 안 하고 제일 지금 내성적인 것 같아, 성격이.
전혀 아니에요.
그지? 여자 진짜 모르겠다.
여자친구 있으세요?
동건이 형은 있지 않나?
그게 무슨 말이세요? 어머, 씨, 무슨 양아치 아니야? 무슨 그런 말을 하세요, 진짜.
오, 이거야? 그 후로도 촬영은 3시간 동안 계속됐지만 재훈 형의 행복한 모습을 보며 저도 기뻤습니다. 여자친구 아버님 댁에 보일러 한 대 놔드려야겠어요.